안녕하세요. 체육 장혜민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체육 4단원 7에서 8차시 스웨덴의 구스타프 스콜을 추어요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는 우리나라의 강강술래와 탈춤에 대해서 배웠죠. 우리나라의 민속춤에 대해서 배웠으니까 오늘은 세계 다른 여러 나라들의 민속춤을 배우는 과정 중에 첫 번째로 스웨덴의 구스타프 스콜이라는 춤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스웨덴이란 나라나 구스타프 스콜이 익숙하지 않으니까 먼저 간단하게 스웨덴과 구스타프 스콜에 대한 설명을 좀 해주도록 할게요. 자, 먼저 스웨덴입니다. 스웨덴은 유럽 북부의 스칸디나비아 반도에 있는 국가인데요. 여기에 간단하게 선생님이 세계 지도를 갖다 놨는데 지금 보시면은 우리나라는 여기 아시아에 우리나라가 여기에 있고요. 그리고 이쪽을 우리가 유럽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이 유럽에서 이 스칸디나비아 반도라는 건 약간 북쪽에 요쪽에 스칸디나비아 반도가 있어요. 그래서 스웨덴이란 나라는 바로 여기에 있는 나라입니다. 우리나라하고는 상당히 좀 거리가 있는 나라죠. 유럽 국가의 북유럽 쪽의 국가 중 하나인 스웨덴이고요. 수도는 스톡홀름이라는 곳이고 정식 명칭은 스웨덴 왕국이에요. 스웨덴 왕국이라는 말을 보면은 여러분이 이해할 수 있겠지만 왕이 다스리는 나라입니다. 하지만 정확하게는 이제 입헌군주제라는 말을 쓰는데 여러분이 체육 시간에 중요한 게 아니니까 간단하게만 설명하고 넘어가면은 전 세계에 왕이 있는 나라들이 있는데 그 나라들이 두 종류로 나뉘거든요. 크게. 하나는 실제로 왕이 그 나라를 다스리는 나라가 있고 또 하나는 왕이 있긴 하지만 왕이 다스리지는 않는 그런 나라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왕은 있지만 다스리지는 않는 왕이 있는 나라가 입헌군주제라고 해요. 그래서 이 나라는 총리나 이런 정부의 사람들이 나라를 운영하고 왕은 그냥 왕으로서의 자리만 남아 있는 거죠. 일본 같은 나라도 이렇죠. 일본도 왕이 천황이라고 해서 있지만 우리가 일본은 아베나 스가 같은 이 총리 같은 사람들이 뉴스에 많이 나오잖아요. 그 사람들이 나라를 운영하고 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스웨덴은 왕이 있지만 입헌군주제고요. 자, 현재 왕은 칼 구스타프 16세 국왕입니다. 16세라는 거는 나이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후손을 얘기하는 거여서 이 앞에는 칼 구스타프 왕, 또 구스타프 2세, 3세, 4세 이런 왕들이 있고 지금은 16세 국왕이 남아 있는 것이죠. 선생님이 굳이 이 왕에 대해서 설명을 한 이유가 이후에 설명해주는 춤에 대한 것과 연관이 있기 때문인데요.
오늘 배울 춤의 이름이 뭐라고 했죠? 네, 맞아요. 구스타프 스콜이라고 했죠? 지금 스웨덴 왕의 이름이 뭐라고요? 칼 구스타프입니다. 그러면은 왜 구스타프 스콜인지 조금 이해가 가죠? 네, 지금 왕을 얘기하는 건 아니고 예전의 왕들도 지금은 16세니까 예전의 왕도 구스타프 몇 세, 구스타프 몇 세 이런 왕들이 있었는데 구스타프 스콜이라는 거는 이 전쟁에서 승리한 용감한 이전의 구스타프 왕을 기리는 그런 춤이기 때문에 구스타프 스콜이에요. 구스타프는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왕의 이름이고 이 스콜이라는 거는 만세 또는 왕을 찬양하라 하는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구스타프 왕 만세, 구스타프 왕을 찬양하라 이런 의미가 이 춤의 이름인 구스타프 스콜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 전쟁에서 나갔다가 왕이 이제 돌아오게 되거든요. 구스타프 왕이 전쟁에서 치열하게 싸우고 살아서 전쟁에서 승리하고 귀환, 이제 돌아왔을 때 백성들이 춤을 추면서 이것을 축하하는 데서 유래된 춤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아주 기쁘고 축하하는 또 왕을 찬양하는 그런 느낌의 아주 즐거운 춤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모습으로 왕을 통해 기뻐하고 왕을 축하하는지 이 밝고 경쾌한 구스타프 스콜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Vad säger du? Det går inte nu. Nu långbyxor på mig, så det går inte. Jag måste ha foten. Nästa gång så har jag kortbyxor på mig. Är det bra nästa söndag? Ja, så jag kan ta av mig benen. Är det bra? Vad sa du? Ja, jag tar av mig uppe på här. Här slutar protesen. Här uppe är mitt ben. Men protesen, den går ända hit upp. Alltså det är en sån här gummigrej här uppe som går här. Du ser, det går ju inte. Byxorna då? Det är inte tänkt på att jag måste göra en lag. Nästa gång så tar jag på mig andra brallor så kan jag visa er. Är det bra? Ni dansade jättebra.